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주제는 천국은 부자보다는 어린아이처럼 받드는 자들에게 더 가깝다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여전히 세속적인 하나님 나라 이해를 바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이스라엘, 그래서 메시아의 구속이 필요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 또 다른 익명의 부자가 지금 등장합니다. 부자 청년이 등장하는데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모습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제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문제가 이 결혼제도의 타락으로 나타났습니다. 성적인 간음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의 간음의 문제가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향해서 영적인 간음을 행하는 이스라엘, 결혼제도로 나타났는데 오늘은 돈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영적인 간음을 역시 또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부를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부자가 됐다. 아, 하나님께 축복받았구나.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아끼고 축복하시니까 저렇게 부자가 됐지. 그 나타난 결과만 딱 붙들고 속이야 뭐 어떻게 됐든 삶이 어떻게 됐든 부자다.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처음 읽는 그 당시의 사람들은 어, 부자는 하나님께 축복받은 건데 이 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예를 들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든가 지금 이 부자 청년을 향해서 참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을 생각할 때 충격이 됐을 겁니다. 부자면 당연히 천국 가지 않나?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인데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더군다나 예수님의 비교 대상은 사회적으로 가장 무시당하던 예, 어린아이와 가장 존경받던 부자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수님은 어린아이의 손을 이제 들어주시는 거죠. 부자냐, 힘없는 어린아이냐, 누가 천국에 가깝냐 이거죠. 바로 예수님은 돈 많은 부자가 아니라 어린아이, 힘없고 아무런, 사실 현실적으로는 아무런 쓸모가 없죠. 아무런 보탬이 안 됩니다. 오히려 돈이 더 들어가고 더 붙들어줘야 되고 더 이렇게 투자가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섬기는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충격이 된 겁니다. 부자는 하나님의 축복받고 천국 가는 것은 당연히 되는 거고 그 부를 가지고 뭐 얼마나 귀한 쓸모 있는 존재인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완전히 뒤집어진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말씀하시는 거죠. 세상 원리와 너무나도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예수님께로 데려옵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습니다. 아마 제자들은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고 계시는데 방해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빨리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왕으로 등극하시면 우리는 뭐 좌정승, 우정승 그런 거 할 생각으로 막 부풀어 있는데 조금이라도 막 지금 빨리 가셔야 될 걸로 마음이 들떠 있는데 뭐 이 걸리적거리는 게 생기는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 일에 이 아이들이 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소위 애들은 가라죠. 애들은 가라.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방해거리만 된다고 생각한 거죠. 이게 이 세상의 상식입니다. 땅의 나라는 힘과 돈으로 세우는 나라로 그렇게 나가거든요. 그렇게 돌아갑니다. 힘과 돈. 하지만 아이들을 꾸짖는 제자들이 오히려 예수님께 심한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례적으로 제자들에게 노하시면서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런데 어린아이들을 방해거리로 생각하는 이 제자들을 향해서 아주 노하시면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자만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아니면 가망이 없다는 생각 속에서 세상에서 자신이 가진 조건으로는 내가 살아갈 수 없다. 내가 아무리 뭘 많이 가졌어도 이거는 내가 살아가는 생존에 의지할 대상이 아니다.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지 않으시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간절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것을 예수님은 믿음으로 인정하시겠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씨 뿌려봤자 한 톨도 뭐 씨도 없지만 뿌려봤자 나지 않는 이 광야보다는 비옥한 땅 가나안이 사실은 더 위태로운 거를 모르는 겁니다. 광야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직 백 퍼센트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요, 농사 지으면 막 철철이 뭐가 철 따라서 좋은 게 나죠. 그러니까 땅을 의지하고 거기에 있는 풍성한 열매를 의지하고 그러지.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고 나중에 하나님 잊어버리고 타락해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 나라를 선물로 받을 준비가 된 자들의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크게 두 번째로는 부자에게는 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한 부자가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와서 영생을 받을 수 있는 길을 묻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계명을 잘 알고 있었고 자기는 잘 지켜왔다고 자부했습니다. 유대교의 기준으로 보면 맞습니다. 구원을 얻을 의인으로 인정받기에 손색이 없었습니다. 어려서부터 계명 잘 지켰죠. 부자죠. 그런데 그의 많은 재물이 뭘 얘기해 줍니까? 자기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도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받아 증거가 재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에게 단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이게 모든 사람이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에게는 그런 거예요. 이 청년에게는. 이런 파격적인 요구를 합니다. 왜냐하면 어, 예수님께서 네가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중요시 여기고 가난한 이웃을 돈보다 더 사랑하는지 예수님께서 던지신 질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은 그를 사랑하사 그렇게 하셨다 그랬어요.
니까짓 게 뭐 잘 지키는 거 한번 보자. 니 이렇게 할 수 있나 보자 하면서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정말 사랑하셔서 네가 정말 영생을 얻기 원하는데 네가 돈보다도 하나님을, 돈보다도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 정말 진심으로 계명을 지킨다면요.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아닙니까? 그러면 물질보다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해서 내려놓을 수 있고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줄 수 있어야 되죠. 이웃을 나보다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말씀대로 하면 정말 내려놓고 다 나눠줄 수 있어야 되죠. 그걸 못하고 있었어요. 이 청년이. 물질이 우상이 돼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부족한 단 한 가지라 그랬지만 요 단 한 가지가 사실은 모든 것을 얘기해 주죠. 그게 바로 이제 어린아이의 마음이었습니다. 어린아이의 마음이 이 청년에게 없었던 겁니다. 재물을 붙든 거죠. 다 아무것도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익한 존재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갈급하게 주님 앞에 나왔더라면, 근데 그게 없다는 거죠. 자기가 가진 게 하나도 자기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또 바로 앞에 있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그걸 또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예수님을 따르는 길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길을 택하기보다는 재물을 택하고 예수님을 떠납니다. 그것도 슬픈 기색을 띠고 떠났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보다는 소유의 노예가 되기로 선택한 겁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드는 자인가, 부자처럼 재물을 받드는 자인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보는 이 말씀 앞에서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영생을 얻고자 질문했지만 하나님, 그는 계명을 다 잘 지켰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자기는 의인이요 영생을 얻을 거라고 생각했고 계명을 어려서부터 잘 지켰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그 계명 지킴은 다 겉모습이요 진성한 중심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재물을 더 사랑했으며 이웃을 사랑하기보다는 자기의 재물을 더 사랑하고 의지했던 이 부자 청년의 부족함을 지적하시는데 이 지적 앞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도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보다 이 세상의 물질, 이 세상의 눈에 보이는 것을 더 하나님보다 의지하고 사랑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처럼 내가 가진 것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수단일 뿐이요 이것이 나를 살게 하고 나를 세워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가난한 마음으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백 퍼센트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물질 만능 시대입니다. 눈에 온갖 좋은 것들이 우리를 미혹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버리고 이 물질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아름답게 사용하는 청지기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최삼력 권사님 특별히 수술 후에 혈압이 내려가고 또 폐에 물이 차면서 열이 많이 올라가고 지금 여러 가지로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셔서 그 모든 열이 내려가고 폐에 물이 빠지고 하나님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치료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외에도 이명숙 새가족 또 강동철 집사님 비롯해서 여러 건강이 좋지 않아 투병하고 있는 자들, 박정자 원사님 기억해 주시고 발가락이 속기 나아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가 특히 날마다 날마다 부흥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미래요 다음 세대의 교회를 책임질 자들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이 어린아이들을 정말 순수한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예수님 주로 모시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복된 가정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 기억하시고 고려신학대학원 그리고 우리 고신총회와 한국교회를 기억하사 하나님이 점점 지금 세속화되어 가고 타락의 길로 치닫고 있는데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깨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